오늘 고린도후서 2장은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전서에서 그들을 심하게 야단치면서 내가 가서 그들을 직접 시험해보겠다, 알아보겠다, 그들을 내가 직접 처리하겠다 이렇게 말한 것에 대한 반응이 그들 가운데 있어서 그들에 있어서 그들이 문제를 일으킨 자들로 인해서 근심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일으킨 사람, 그 사람을 내가 가서 징계하겠다, 내가 너희의 능력을 알아보겠다 이렇게 말한 것이 바울에게는 좀 걸리는 것이 되죠. 그래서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라, 너무 그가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식을 너무 야단치려고 하면 자식이 쫄아붙어서 있을 때 불쌍히 보는 것처럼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내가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근심하지 않게 하겠다. 그리고 너희도 그 문제를 일으킨 자를 용서하고 그를 평안하게 하라. 내가 갈 때 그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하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다 사랑으로 한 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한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무슨 일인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용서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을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사탄에게 속지 말자. 이 사탄에게 속지 말자만 우리가 서로 나무라고 야단치면서 근심에 쌓이게 되고 절망하게 되면 오히려 마귀에게 넘어지는 것이죠. 사람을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세워야 되는데 지나치게 근심하게 만들어서 그로 인해서 실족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절부터는 이제 향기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아주 중요한 말이 되겠습니다. 15절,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그랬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사람이나 그리스도인에게나 어떤 사람으로 나타나야 되느냐. 그것은 향기라 했습니다. 향기. 이 향기란 것은 좋은 냄새를 말하죠. 향기로운 냄새를 풍기는 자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자가 되어야 된다. 우리를 항상 그리스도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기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신다. 우리 신앙이란 것은 우리 스스로는 변합니다. 자꾸 강하다, 약하다, 기쁘다, 또 슬프다. 우리 몸과 마음은 수시로 변해요. 그래서 내 자신도 일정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항상 동일하십니다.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항상 승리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과 내 감정은 수시로 바뀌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항상 우리는 승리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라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긍정적으로, 항상 여유 있게, 항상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 세상에 살면서 불안감을 조성하는 사람이 되지 않고 구원과 기쁨과 또 승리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으로 하여금 마음의 평안을 주고 희망을 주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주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야 된다. 사도행전 27장 보면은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배를 탔을 때 그 배가 풍랑에 휘말리게 되어서 결국은 그 배가 깨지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큰 풍랑을 만나서 유라굴로라는 그 광풍을 만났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배가 파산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두려움에 꽉 쌓여서 죽음의 문 앞에 서게 됐습니다. 거기에는 백부장도 초라해지고 선주도 그 부자도 초라해지고 그 선장이나 모든 선원들도 다 두렵고 그 죄수들도 너무 무섭고 그래서 한 사람도 거기에 담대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배는 깨지지만 너희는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다 살 것이다. 이 모든 사람의 생명을 내게 붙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275명이 탔었는데 그 모든 생명을 하나님이 바울에게 붙였으니 너로 인해서 그들이 한 사람 죽지 않고 살 것이다. 너희들이 섬으로 가서 살게 될 거다. 섬에 도착하게 될 거다. 그렇게 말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용기를 갖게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말대로 배는 깨졌지만 이 섬에 도착해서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해 거기서 머물다가 이제 다시 배를 타고 다른 배를 타고 이제 로마로 가게 되죠. 그때 바울이 하는 말을 보면 여러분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다 살리실 것입니다. 이렇게 용기를 주고 구원의 확신을 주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불안감을 조성하고 사람을 절망하게 하는 자가 아니고 어떠한 불안 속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 그리스도에서 승리해야 세상도 우리를 바라보고 용기를 얻게 된 거예요. 이제 앞으로 자연재해가 정말 심해질 것이라고 방송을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이제 이 코로나는 시작에 불과하고 정말 무서운 기후재앙이 올 거다. 기후재앙. 미국을 보니까 뉴스를 여러분 보셨겠지만 미국은 그냥 전염병에 수많은 사람이 거의 수십만이 걸리고 또 거기에 또 수많은 사람이 죽고 뭐 세계에서 제일 많이 했었던 걸리고 많이 죽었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산불이 나서 서부에서 그 타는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붙어서 10월 말까지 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진압을 못합니다. 진화를 할 수가 없어요. 진화하는 보다 더 빨리 속도로 산불이 번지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산불이 나, 사상 최악의 산불이 나서 집도 뭐 차도 사람도 막 태우고 지금 다 도망을 가는 세상이에요. 하늘이 전부 그 오염이 돼가지고 숨을 못 쉴 정도로 됐어요. 거기다가 또 저쪽 반대편 플로리다주를 중심으로 해 동쪽에는 또 허리케인이 불어서 뭐 홍수가 나고 바람에 막 휘말려가고 다 무너지고 깨지고 부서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코로나에 홍수에 또 허리케인에 산불에 이러한 그 재앙이 쏟아진 게 이게 왜 그러냐 분석하기를 기후변화, 기후변화는 이제 기후재앙이라고 불러야 된다. 기후재앙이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은 이 앞으로 흔한 일이 될 거다. 이보다 더 무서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 가뭄, 뭐 홍수, 금년에 최악의 홍수가 세계적으로 났는데 우리나라도 가장 많은 비가 내렸잖아요. 과일이 다 물러 터지고 홍수에 잠기고 뭐 이제는 과일고 야채고 값이 오를 뿐 아니라 맛도 없는 그런 식탁을 우리는 맞이하게 됩니다. 이러한 재앙이 이제는 시작되어서 이것이 더 악화될 수밖에 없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어요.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지금. 아, 옛날 코로나 이전은 이젠 더 이상 오지 않는구나. 이젠 점점 무서운 골짜기로 빠져들어가는구나. 이렇게 두려워하는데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해야 돼요. 감사하며 찬양하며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 환난 날에 우리를 건져 주실 것이다. 하나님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예수님을 보내시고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우리를 데리러 오실 거다. 이런 희망과 구원의 기쁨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를 이기게 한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우리가 말하는 것은 내 말로 내 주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을 전하는 것으로 순전하게. 순전하다는 말은 말씀을 오염시키지 않는 거지요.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혼잡하게 해서 이 말 저 말 섞어서 하고 또 자기 말을 섞고 자기의 사상을 주장을 섞어서 떠들고 이러니까 이 뭐가 복음인지 모를 정도로 어지러운데 하나님 말씀을 받은 것으로 전할 때 순전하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받은 것을 전할 때 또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는 것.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말이 아니고 사람을 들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정직하게 순전하게 전하는 것, 그게 복음입니다. 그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얘기를 해서 박수를 받고 뭐 인정을 받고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감없이 순전하게 전해서 그 말씀을 전하는 것, 전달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는 것, 이게 바로 복음의 사역자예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기 때문에 사람들 눈치를 안 보고 하나님 말씀을 정직하게 순전하게 전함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볼 때 바울은 참으로 하나님의 능력 있는 주님의 메신저, 사도로서 복음의 전파자로서 승리하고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를 끼치는 겁니다. 시대적으로 반짝하는 사람들은 있어요. 그러나 그건 오래가지 못해요. 어느 시대에 사람들이 막 인정하고 추앙해주고 참 훌륭하다고 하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말씀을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전하는 자가 승리자가 되고 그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승리의 말씀을 전하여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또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어려운 시국 속에서 어려운 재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주님이 계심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항상 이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받았으니 환난 날이 와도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며 의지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게 하시고 순전한 말씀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사상을 전하고 듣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전하여 하나님 약속에서는 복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성경 말씀에 의하여 살아가는 말씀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